어른도 아이도 모두 신나는 계절 겨울. 강원도에서 추위만큼 짜릿한 놀잇감이 또 있을까요? 음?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인데? <laughs> 아니, 박진영 리포터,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누가 애인지 모르겠네.
여러분, 그동안 겨울 제대로 못 즐기셔서 많이 답답하셨죠? 이곳 철원에 오시면 네. 안전하고 완벽하게 겨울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저랑 함께 떠나볼까요?
얼음왕국으로의 특별한 여행, 철원 한탄강을 걸어봅니다. 푸르던 강물이 하얀 얼음띠가 돼 대지를 수놓는 철원의 겨울. 한탄강은 요즘 검은 바위와 흰 얼음이 뒤섞여 그림 같은 풍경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강추위에도 철새처럼 사람들이 찾아드는 이유. 바로 특별한 트레킹을 즐기기 위해서인데요.
철원하면 가장 유명한 게 또 한탄강이잖아요.
네네.
이 겨울하면 한탄강을 빼놓을 수 없는데 지금 뭐 트레킹이 정상적으로 잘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인가요?
겨울에는 그 한탄강의 절경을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었었는데 그 작년하고 올해는 이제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개최를 못하게 됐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아예 프로그램들이 다 없어진 거는 아니고요. 그 부수적인 프로그램들은 좀 취소가 됐는데 트레킹은 이제 온전히 즐기실 수가 있는 거고, 저희가 주변 프로그램을 대신해서 이제 올해는 눈, 뭐 지역의 어린이들이나 어, 가족들을 위해서 눈썰 매장을 좀 그 조성을 해가지고 그 오늘 오픈돼서 이월 중순까지 운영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다른 건 생략해도 이것만큼은 생략할 수 없죠. 모두가 안전한 트레킹을 위한 콜 체크인 절차.
아, 이렇게 전화를 하면은 문자가 오네요. 방문 등록이 되었다고 이렇게 또 연락이 옵니다.
출입 등록을 하고 매표소에서 입장권을 구매하면 이렇게 종이 팔찌를 채워줍니다.
어, 한 명이요. 오늘 얼음 트레킹 걸으러 왔거든요.
네, 만 원 주시면 됩니다.
만 원이요? 네.
네.
네, 이렇게 표를 이제 구매를 하게 되면은 오늘 일일 이용권이라고 이렇게 팔찌를 전해주고 있고요. 또 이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곳만의 상품권을 또 주고 있다고 하니까 어, 굉장히 여러모로 또 좋은 것 같습니다. 또 갔다가 오실 때 이 차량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이곳에서 운영하는 셔틀버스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어, 오늘 아주 제대로 한번 즐길 수 있겠는데요?
한탄강 얼음 트레킹이 개장했다는 소식에 설레는 마음으로 찾아온 여행객들.
어, 안녕하세요. 혹시 네 분은 아니, 어떻게 오셨어요? 뭐 가족, 뭐 친구분들이세요?
가족이에요, 가족.
가족.
아, 네 분이 가족이세요? 아니, 원래도 이런 걸 좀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해보신 적 있으세요?
엄청 좋아합니다.
이 철원은?
주상 둘레길을 제가 십일월 달에 왔다가 여기 한탄강 물윗길이 있다고 해서 한 달 전부터 계획을 해갖고 오늘 온 거예요.
네네.
너무 좋아요.
예, 오래전부터 계획을 했기 때문에.
너무 즐겁고 좋습니다. 아주.
어.
예.
새벽 여섯 시에 떠나왔어요.
아, 여섯 시에 그럼 서울에서 이렇게 출발하신 거예요?
서울, 서울.
오늘 정말 다치지 않으시고 끝까지 잘 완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출발하려다 보니 이게 뭐죠? 입구에 호랑이 메모지가 대롱대롱.
어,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새해 소원 소망.
아, 소망 적는 거예요?
네네.
네. 그렇게 온 김에 또 이렇게 적고 가야죠. 박진영의 새해 소원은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고 부자 되게 해주세요. 자,
이곳에 적힌 소원들 모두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꼭이요. 자, 이제 진짜 얼음 트레킹을 시작해봅시다. 출발지인 태봉대교에서부터 한탄강 물줄기를 따라 하류로 걸어 내려가는 여정. 겨울철 한탄강 트레킹에는 다양한 즐거움이 있는데요. 우선 둥실둥실 강물을 느끼며 걷는 부교길과 구멍송송 현무암이 가득한 강변 바위길, 그리고 직접 얼음 위를 걷는 얼음길 구간이 있습니다. 오늘 이 세 가지 구간 모두 만끽해보자고요.
이게 여름에도 와보고 지금 가을에도 와봤었는데 겨울에 오니까 또 확실히 느낌이 완전 남다르네요. 또 여기가 화산 용암지대였는데 겨울이 돼서 또 이 얼음들이 꽝꽝 얼고 눈도 만나고, 아, 이 조화가 약간 경이롭다고 할까요? 그래서 참 다행인 게 이렇게 멋진 장관을 저만 보는 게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나눌 수 있다니까 너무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한반도 내륙 한복판에서 만나는 신비로운 화산지형. 드넓은 철원평야를 뚝 끊어내듯 가로지르는 한탄강 협곡은 수십만 년 전 용암이 흐른 흔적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대자연의 유산입니다. 쉬어가라고 넓게 자리를 깔아주는 마당바위부터 발부리에 차이는 돌멩이 하나까지. 이곳에서 만나는 모든 것에는 상상치도 못할 오랜 세월이 깃들어 있죠. 그 중에서도 특히 여행자들에게 사랑받는 비경이 있었으니 철원 구경 중 하나로 꼽히는 이곳입니다.
한탄강의 하이라이트죠. 송대소입니다.
마치 병풍처럼 물길을 따라 양옆으로 둘러진 송대소 주상절리. 분출한 용암이 급격히 식으면서 만들어낸 수많은 돌기둥은 조각작품이라고 불러도 좋을 만큼 예술적인 조형미를 뽐냅니다. 이 주상절리를 코앞에서 감상할 수 있는 기회는 오직 겨울뿐.
하, 여러분도 꼭 이 겨울 한탄강 얼음 트레킹 진짜 하셔야 됩니다. 정말 일단 공기 좋잖아요. 그리고 누가 이렇게 얼음 위를 이렇게 안전하게 또 편안하게 걸을 수 있겠어요. 이거는 겨울에는 정말 필수 코스입니다. 필수 코스.
와, 이렇게 멋진 절벽이 순수한 자연의 선물이라니. 송대소 주상절리의 매력에 너도 나도 인증샷 찍기 바쁜데요. 누구나 이곳을 다녀가면 이렇게 외치게 된다죠? I love 송대소! 얼음 트레킹 구간을 포함한 철원 한탄강 물윗길 코스의 총 길이는 약 팔 킬로미터. 중간중간 험한 길도 있고 해서 박진영 리포터는 오늘 승일교까지 오 킬로미터만 걷기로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마저도 힘든지 어째 멘트가 점점 줄어든다.
진짜 여기까지 오느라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지금 저기 보니까 뭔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일단 끝까지 한번 파이팅해서 가보겠습니다.
마침내 박진영 리포터가 목표한 종착지 승일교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다리 아래에 펼쳐진 폭신한 눈밭에 발길을 멈춘 여행객도 놀러 나온 지역 주민들도 다들 동심으로 돌아가 겨울 왕국을 즐겨봅니다. 사람의 길이 아닌 자연의 길을 따라 걸어본 여행. 덕분에 올 한 해는 정말 길할 것 같네요.
오늘 이렇게 태봉대교에서 승일교까지 얼음 트레킹을 즐겨봤습니다. 정말 걷는 동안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 때문에 피로감도 모두 잊었던 그런 행복한 시간이었는데요. 한탄강 트레킹은 더욱 긴 코스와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겨울 가기 전에 꼭 한번 오셔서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탄강 제대로 즐겼다!
다양한 매력이 넘치는 철원 한탄강 물윗길 트레킹. 여러분, 한탄강의 비경은 지금이 제철입니다. 얼음이 녹기 전에 꼭 한번 즐겨보세요.